예수께서 부활하신 이날 저는 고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는 부활의 환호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먼저 선창을 하면 여러분 후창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어떻게 선창하느냐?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은 후창으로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선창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삼세번이라는 게 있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는 뭐가 있느냐? 부활신앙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늘 하는 얘기지만은 우리의 삶에, 우리 신앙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예를 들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어쩌면 가장 불쌍한 자가 되는 것이에요. 부활의 소식은 그래서 절망 속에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이 되었느냐? 한 줄기 빛이 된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죽음의 공포 속에서 신음하는 사람들, 거짓과 불의, 술수와 그리고 수많은 폭력, 그리고 그 안에서 여전히 고통하며 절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이 부활의 소식은 무엇이 된 거냐? 희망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은 우리를 죽음 앞에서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우리 앞에 죽음이 놓여 있지만 죽음이 우리를 덮쳐온다 할지라도 당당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고난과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뭘 주느냐? 용기를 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서 모든 인간이 삶에서 태어나고 또 성장하고 늙어가면서 노쇠하죠. 그리고 병들기도 합니다. 결국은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이 끝이라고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은 다 이해하지요. 아, 죽으면 끝이야. 그렇게 생각하지만 예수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보여줄 수 없는 또 다른 인생의 삶을 보여주는 부분인 것이에요.
우리가 태어나서 살다가 죽지만 뭐라는 거예요? 왜 다른 관점인 것이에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들과 우리가 똑같이 세상에 살지만 무엇이 다를까요? 우리가 똑같이 저들과 이 땅에 태어나서 죽지만 우리에게는 뭐라는 거예요? 주님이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살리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믿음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저들과 살아가지만 다른 방식으로 살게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이 부활의 신앙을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이 그게 아니라 적어도 예수님이 살아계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이 부활신앙이 나의 신앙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에요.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무엇이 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부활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무엇이 있다? 상이 있다는 거예요. 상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인 것이에요. 부활절 아침 우리가 부활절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참 귀한 일이겠죠. 뭐 수도 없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러나 우리 모든 사람들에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굳이 우리가 뭐 부활을, 주님 부활에 대해서 증명해야 되고 제가 여러분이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설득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오늘 여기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않는다면 왜 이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세상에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나 오늘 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오늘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또 다른 행적 하나를 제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부활신앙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뭘 말씀하려고 하시는지 그걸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행적은 다름이 아니라 주님께서 제자들을 어디로? 갈릴리로 부르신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어디로 부르셨다라고요? 갈릴리로 부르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되신 지 사흘 만에 이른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사람들이 있었죠. 오늘 마가복음의 기자인 마가는 이 사람들을 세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누구예요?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머리, 어머니인 마리아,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 살로메다. 이렇게 세 사람의 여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향유가 들려있었다라고 했어요.
죽으신 예수님의 몸에 발라드리기 위해서 향품을 들고 지금 무덤 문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있는 거야. 그 무덤 앞에 어마어마한 큰 돌이 딱 놓여 있는데 그 돌을 어떻게 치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옮길 수 있을까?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데 그 걱정과 고민과 근심 가운데 무덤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딱 가보니까 세상에 그 큰 돌이 굴려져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 무덤 안에 들여다보니까 무덤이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우셨던 자리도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흰옷 입은 청년을 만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기자는 이 청년을 누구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천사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말씀하기를 이 청년이 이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오늘 육 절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엄청난 말씀이죠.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어디로? 갈릴리로 가리라. 이 말씀은 너희에게 오늘 처음 하는 말이 아니라 너희에게 전에 이미 말씀하신 대로 가서 너희를 볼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한 거예요. 이 말씀을 이 여인들이 들었단 말이에요. 여인들이 무덤을 찾았을 때 이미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리고 천사가 뭐라고 했어요? 말씀하셨던 대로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셨다라고요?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질문. 예수님께서 왜 갈릴리로 가셨을까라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를 지내시던 중에 자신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실 때 어디로 가시겠다라고? 갈릴리로 가시겠다라고 이미 말씀하셨던 바가 있었다라는 것이요. 왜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른 곳도 아닌 갈릴리로 가셨는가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을 효과적으로 사람들 앞에 증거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을까요? 굳이 갈릴리로 갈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딱 무덤 앞에 살아계셔서 여기 딱 무덤 입구에 계시다가 찾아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만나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못이 박혔던 못자국과 창자국을 친히 보여주면 당연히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부활의 소식을 전할 수밖에요. 심지어 로마의 병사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딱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말 하나 마나 발칵 뒤집혔을 것입니다, 여러분. 전혀 예수님하고 상관없는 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마찬가지다. 예수님께서 가장 자신의 부활을 효과적으로 명료하게 전하기를 원한다면 굳이 왜 갈릴리로 가냐 이거예요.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 당시에 사람이 가장 많이 모인 곳이 어딜까요? 예루살렘이잖아요, 여러분. 왜 굳이 갈릴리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시지. 예루살렘에 가서 그것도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아니면 빌라도의 궁전 앞에서, 그리고 가야바의 법정 앞에서 자신이 살아났다라고 그 못 박혔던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여주면 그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명료하게 당신의 부활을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주님께서는 도리어 예루살렘이 아니라 어디로 가셨다고요? 갈릴리로 가셨다고 했어요. 왜 예수님이 갈릴리로 향하고 계셨느냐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선 여기서 갈릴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갈릴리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갈릴리 하면 무슨 생각만 나죠? 갈릴리 바다만 생각나잖아요. 호수만 생각나잖아요. 갈릴리는 갈릴리 호수 주변에 있는 모든 지역을 통틀어서 갈릴리라고 명칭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갈릴리라고만 되어 있지 않죠. 다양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민수기 같은 경우에는 갈릴리를 긴네렛 호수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게네사렛 호숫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심지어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를 뭐라고 했어요? 디베랴 바닷가다 이렇게 우리에게 다양한 이처럼 이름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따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지역에 정착할 때 열두 지파 가운데 아셀과 납달리라는 지파가 유업으로, 기업으로 받은 땅이 갈릴리 지역이에요. 그런데 훗날 솔로몬 왕이 두로 왕이었던 히람 왕에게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는 그 이유로 갈릴리 주변에 있는 성읍 이십 개를 선물로 바쳤어요. 선물로. 이게 구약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 이후로 이 갈릴리 지역에는 그러다 보니까 누구? 이방 사람들과 함께 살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갈릴리 원주민만이 아니라 이후 앗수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이후에 앗수르는 이곳에 있는 유대인들을 어디로? 다른 지역으로 추방해 버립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리고 갈릴리는 누가? 페니키아인들과 같은 외부인들이 사는 마을이 형성이 이루어지게 됐어요. 다시 시간이 지나서 유대인들이 나중에 하나 둘 들어와 가지고 유대인 정착촌을 만들게 되었고 이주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사는 마을이 형성되고 다양한 언어들이 사용되는 지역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이런 말씀이 이사야서의 이 갈릴리와 관련된 예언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저 말씀과 비롯해서 제가 앞에서 소개한 대로 그렇게 얘기한다면 갈릴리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 땅이 순결합니까? 순결하지 못합니까? 순결하지 못하죠, 여러분. 순결한 땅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그렇다고 중심이 되는 땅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사마리아와 더불어서 이 갈릴리 지역은 유대인들에게 한마디로 배척받는 땅이 되고 만 거예요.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유지할 수 없는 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처럼 그 땅 갈릴리는 결국 어떻게 된 거예요? 그동안 계속 끊임없이 고통과 멸시를 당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던 지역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어둠의 땅이고 그늘진 땅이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 누가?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예수님이 그곳에서 자라나셨어요. 그리고 당신의 공적 생애인 삼 년을 그곳에서 지내셨어요. 그곳에서 자라시고 사역을 하심으로 이방 땅이고 멸시와 조롱을 받던 이 갈릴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영화롭게 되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한마디로 그늘진 땅이 어떤 땅이 된 거예요? 빛의 땅이 된 거예요. 빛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갈릴리에 머무셨던 이유는 이처럼 버려진 땅, 척박하게 없는 땅, 그늘진 이 땅과 같은 이 땅을 빛으로 만들고 뭐하기 위해서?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서인 것이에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당신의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누구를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나병 환자들과 중풍병자들, 손마른 자들을 고치시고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잖아요. 야이로의 딸과 혈루증을 앓았던 십이 년 동안 앓던 그 여인도 고치셨던 곳이 그곳이에요. 그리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베푼 곳도 갈릴리 어느 들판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바다를 잔잔케 하신 곳도 어디예요? 갈릴리 호수예요. 예수님은 이처럼 갈릴리의 그늘진 땅에 신음하고 있던 자들에게 한 줄기 빛을 비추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그들에게 다가가셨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신 것입니다. 그러셨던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해요? 부활하신 이후에도 똑같이 다시 그들을 찾아서 갈릴리로 가시는 것이에요. 왜 갈릴리일까요? 이 말씀의 의미는 부활하신 이후에도 주님은 어떻다는 거예요? 갈릴리를 향한 마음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안 바뀌었다는 거예요? 안 바뀌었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주님이 갈릴리 땅을 향한 마음이 똑같다는 거예요. 이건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똑같은 거예요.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이럴 수 있잖아요. 이제 내가 부활했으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까, 이제 하늘과 땅의 권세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으니까, 그렇게 말씀하면서 얼마든지 예루살렘 성을 가서 정벌하거나 로마로 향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 세상의 군주들을 멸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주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몸으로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모습 그대로, 그리고 공생애 사역 가운데 그대로 그 겸손의 모습, 힘들고 어렵고 낙심과 절망에 빠져있는 이웃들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병자를 다시 고치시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셨던 그 자리로 우리 주님이 다시 가신 것이에요. 그리고 제자들 향하여 뭐라고요? 너희도 그리로 오라는 거예요. 너희도 그리로 돌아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님의 어떤 영광이나 어떤 권력을 상징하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제자들을 여전히 갈릴리로 다시 부르셔서 거기서부터 예수님처럼 다시 살게 하시려는 예수님의 의도가 담겨 있는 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과거에 갈릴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낫게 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병에서 나음을 얻고 고통과 절망에서 헤어나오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곳으로 다시 가시는 거예요. 다시 가시는 거예요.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을 살리시고 고쳐주셨던 그곳에 가서 진정한 예수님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그 진정한 주님을 여러분들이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갈릴리를 찾으시는 예수님의 두 번째 목적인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긍휼과 자비보다 어떤 것? 더 큰 선물을 가지고 갈릴리로 가시는 것이에요. 그 더 큰 선물이 뭘까요? 부활의 소망이고 영생의 소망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부활을 통하여 영원한 고통, 죽음에서 해방되었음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고자 그래서 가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과거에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의 삶을 조금 더 연장시켜 주셨잖아요. 그들의 삶을 조금 더 편하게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힘과 격려하며 용기를 주셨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은 거기까지의 목적이 아닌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조금 더 편안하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다가 주님이 오늘 나를 찾아오신 것은 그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것은 그게 아니라 어디? 영생의 소망, 부활의 소망이었다는 것이에요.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언젠가 너의 병을 고쳐주었지. 너에게 있었던 귀신을 쫓아내 주었지. 그러나 사랑은 나더라, 사랑은 내 딸아, 그게 전부가 아니야. 그게 다가 아니야. 내가 이전에 주었던 것은 잠시 잠깐 이 세상을 위하는 것일 뿐이지만은 이제는 이 세상에 없는 것을 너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고자 한다는 것이에요. 그게 뭐예요? 부활의 소망이고 영생의 소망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다시 갈릴리로 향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향하신 또 다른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뭘까요? 실패하고 절망과 좌절한 제자들을 다시 부르시기 위함인 것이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 실패하고 갈릴리로 돌아간 베드로와 다른 여러 제자들을 그곳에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다시 나타나셔서 어떻게 해요? 다시 부르시잖아요. 갈릴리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나는 모른다라고 소녀 앞에서도 비굴하게 예수님을 부인했던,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똑같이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똑같이 세 번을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다시 소명을 부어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라고 불러주셨던 첫 번째 부르심 이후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제는 뭐라는 거예요? 나의 부활을 증언하라는 것이에요. 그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라는 새로운 임무를 그에게 맡겨주시는 것이에요. 내 양을 먹이라. 부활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새로운 소명을 주신 것이에요. 능력으로 다시 살리시며 부활하게 하시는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는 만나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말씀하신 이 주님의 말씀, 이 예수님의 초청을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갈릴리에서 만나자. 음, 혼자만 하지 마시고 옆에 분에게 갈릴리에서 만납시다. 여러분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내가 처음 예수를 알고 처음 예수를 만났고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 감격, 그 은총, 그 사랑의 감격스러운 그 시간, 그 장소, 그 갈릴리가 여러분에게는 어디냐라는 거예요. 언제였느냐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은혜를 힘입고 병고침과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그 자리, 처음 주님이 나를 불러주신, 당신의 자녀로 당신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그 소명을 받았던 그 시간, 그때 그 자리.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처음 불러주셨던 주님, 복음의 사명자로 목회자로 불러주셨던 그 시간을 떠올려 봤습니다. 내가 잊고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린 다시 한번 그 자리로 돌아갔어. 내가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컸는지, 그것보다 더 큰 은혜의 선물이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부활의 생명, 영생의 소망이 있어. 그걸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의 귀천에 말씀하고 계세요. 이 부활의 소망과 영생의 소망을 너에게 주기를 원한다라고. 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가운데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거나 때로는 혼자 있는 것처럼 외로워서 힘들어할 때, 그때 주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셨죠. 그럴 때마다 너무너무 힘겨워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인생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다른 병이 찾아오기도 하죠. 주님이 나를 다시 한번 이렇게 세워주시고 주님이 나의 병도 고쳐주시고 내 사업도 내 자녀도 다시 한번 일으켜 주셨지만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인생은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고해와 같다라고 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사로도 그랬잖아요. 죽었다가 살아나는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랬지만 그도 역시 또다시 죽음을 맞이해야 했다는 것이에요. 인생의 문제는요, 여러분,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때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만나고 있는 이 인생의 문제들 해결해 주실 수 있지요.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 주님은 이 아침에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한 가지 큰 선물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영생의 선물이요 부활의 소망인 것입니다. 살아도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것이고 죽어도 우리는 누릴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고 어려움 속에서 다시 한번 부활의 소망으로 일어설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나를 향해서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내가 너와 만났던 그 자리에서 내가 너를 만나고 싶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너희를, 너희가 부활한 나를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 다시 보기를 원해. 주님께서 그 마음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시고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갈릴리로 함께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